니 안 죽으면 내 죽어야 되고, 니 안 망하면 내 망해야 되고, 내가 편하기 위해서는 상대를 달달달달 볶는다든지, 내가 당하지 않기 위해서 상대한테 자꾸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먹질을 한다든지, 예를 들면 그래서 충돌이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반갑습니다. 천광궁입니다.
선생님, 저희 저번 편에 띠별 조심해야 하는 달수와 궁합이 맞지 않는 띠 찍기로 했잖아요.
음. 네네네네네. 맞죠?
자, 우리 GD 같은 경우에는 4월달, 8월달이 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난히 내가 겪어보니까 살아보니까 4월달, 8월달쯤에 항상 안 좋았다 하는 계산이 맞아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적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띠별로 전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여기에 내 생년월일을 또 넣어서 사주를 보면 틀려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4월달, 8월달 같은 경우에는 쥐띠한테는 뭔가를 시작하거나 뭔가를 중요하게 스타트를 하는 지점, 아니면은 내가 개업을 한다든지 결혼 달을 맞는다든지 안 좋습니다. 이상하게 뭔가 시작하는데 자꾸 로스가 난다든지, 이상하게 내가 시작을 하는데 뭔가 시작하는 그 시점에 계획했던 게 자꾸만 밀린다든지, 뭔가 일이 아구가 맞아 떨어지지 않는다든지, 사람으로 근심을 한다든지, 금전이 회전이 빨리 안 된다든지, 그 달에 무조건 돼서 해주기로 했는데 안 된다든지, 이런 자꾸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삑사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4월달, 8월달에는 뭔가를 시작하거나 뭔가를 우리가 개업을 한다든지 중요한 시점을 놓고 볼 때에는 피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0월달 같은 경우에는 유난히 구설이 많이 일어난다든지 시비가 많이 걸린다든지 때로는 관재가 걸린다든지, 10월달에는 망신살이 많이 드는 달입니다. 그래서 10월달도 조금 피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궁합이 맞지 않는 띠로는 뭐가 있을까요?
자, 우리가 쥐띠하고 양띠는 원진살이 들었다 해서 결혼의 궁합도 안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결혼하는 띠도 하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왜냐, 동업이라든지 같이 뭔가 시작을 하는 사람, 같이 준비를 하는 사람은 양띠 같은 경우에 원진살이 들기 때문에 니 안 죽으면 내 죽어야 되고, 니 안 망하면 내 망해야 되고, 그래서 양띠 같은 경우에는 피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흔히 말하는 상충살인 경우에는 양띠도 포함인가요?
아니죠. 소단기 삼년이면 풍어를 엎는다고 이제는 상충살 말하고 원진살을 말할 수 있네요. 자, 이 상충살 같은 경우에는 말띠와 닭띠에 상충살이 들어옵니다. 이 상충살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상충살이에요. 충돌이 일어난다. 원진살 같은 경우에 니 안 죽으면 내 죽어야 된단 말이야. 결혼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부부간에 어떻게 보면 원진살이 들어오면 배우자가 한 분이 일찍 죽는다든지 아니면은 배우자가 지병을 갖는다든지 이런 살로 또 볼 수가 있는데, 이 상충살 같은 경우에는 충돌이 일어나서 내가 편하기 위해서는 상대를 달달달달 볶는다든지, 내가 당하지 않기 위해서 상대한테 자꾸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먹질을 한다든지, 예를 들면 그래서 충돌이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살아가면서 계속 아니면 동업을 하는데 의견이 맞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동쪽을 말하는데 이 사람은 서쪽을 말하고 있고, 나는 남쪽이 좋다고 말하는데 이 사람은 북쪽이 좋다고 하는, 그러니까 서로가 계속 투기가 일어난다는 뜻이죠. 그래서 뭔가 동업을 한다든지 같은 파트너로 간다든지 아니면 결혼의 상대자를 볼 때 말띠와 닭띠는 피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사주를 보면 여기에 사주를 대입하면 이 사람이 사주적으로 보면은 내하고 띠는 안 맞지만 개인적으로 그 사람이 능력이나 그 사람이 뭔가 일의 추진력이 좋다 하면은 그 한시적인 어떤 기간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띠만 보지 마시고요. 월과 일을 넣어서 사주 전체를 보면 더 정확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일반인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어떤 궁합적인 요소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